자, ET Car를 만들기 위해서 어, 저희가 그 바퀴, 휠과 디씨 모터, 근데 이 모터는 힘을 더 받게 하기 위해서 geared 모터입니다. 그래서 실제 모터는 예를 들면 백 바퀴를 돌면 이쪽 부분의 노드는 한 열 바퀴가 돕니다. 그러면은 십 대 일의 비율이 되는 geared 모터입니다. 얘는 열 바퀴를 돌 때 이 안에 기어가 서로 맞물려서 얘는 한 바퀴를 돕니다. 이쪽에가 훨씬 힘을 더 많이 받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거를 이제 사용을 하려면 전원 공급을 해야 되는데, 전원 공급은 어디서 하냐? 이쪽에 있는 양쪽 조그마한 단자가 있죠? 이 단자에다가 전원을 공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원 공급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케이블, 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전원 공급을 할 겁니다. 근데 ET보드는 디씨 모터가 쉽게 제어할 수 있게끔 이미 두 개 모터를 제어할 수 있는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전원을 받기 위해서 ET보드 쪽에는 이렇게 암컷 소켓 꼽을 거고, 반대쪽 이쪽에는 여기 geared 모터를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라내겠습니다. 자, 여기 모터는 코일과 전선과 그리고 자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이 안에가 지금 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strip, stripper를 이용하여 케이블 피복을 벗기면 쉽게 피복을 벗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선의 두께에 따라 적당한 크기의 이빨을 사용하여서 전선을 벗기면 쉽게 벗길 수가 있습니다. 칼로 또는 이런 니퍼로 벗겨도 되지만 이런 stripper를 사용하면 아주 깔끔하게 벗길 수가 있습니다. 안 되네요. 일 점 영은 영 점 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전선이 벗겨집니다. 자, 이렇게 벗겨내고 여기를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보면 단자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구멍에 하나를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꼬아서 얘가 잘 붙어 있도록 꼬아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단자를 통과시켜서 꼬아가지고 꼭 통과를 시켜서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덜렁덜렁 하면은 접촉이 됐다 안 됐다 하기 때문에 여기를 납땜을 해서 확실하게 붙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납땜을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다른 유튜브를 참고하시면 많이 좋은 자료가 있으니까 그거를 보고 하시면 됩니다. 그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납땜에서 연기가 나면 아, 이게 너무 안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연기 나는 것은 사실 납땜 안에 있는 레진, 페스트, 즉 송진이 타는 거고, 실제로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 납, 납 가루 이런 게 그 해로운 거지, 실제로 여기에 타는 것은 송진. 납땜을 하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 이걸 동시에 갖다 대는 게 아니고 붙이려는 곳에 먼저 열을 가하고 난 다음에 납을 갖다 대야지만 이게 여기에 잘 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잘 붙었는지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아까처럼 덜렁거리진 않고 이렇게 잘 붙어 있죠. 어, 자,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싶으면, 어, 수축 튜브를 미리 꼽아서 이렇게 노출된 부분을 잘 감싸서 해주면은 좀 더 깔끔하게 안전하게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 정도로 된 부분은 크게, 자, 이렇게 해서 이 기어드 모터를 제어하기 위해서 케이블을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이제 이거를 우리가 테스트를 해볼 때 여기 하얀 노드가 도는데 이 부분이 잘 안 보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이 노드만 돌리려는 게 아니고 이 바퀴를 돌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기어드 모터와 바퀴, 휠을 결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휘-, 결합을 하실 때 가능하면 이렇게 결합하는, 하면은 아무래도 이 케이블과 이 바퀴가 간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반대로 해서 이렇게 바퀴와 이 노드가 이쪽 반대편, 즉 케이블 반대편으로 결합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맞춰서 결합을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꽉 맞춰서 결합을 해주시면 튼튼하게 결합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저 ET보드를 이용해서 ET Car를 만들기 위한 음, 기어드 모터 케이블 연결과 그리고 기어드 모터와 휠을 연결하는 부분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